이제 팔십에서 내가 백이십가량은 좀 자신 있게 좀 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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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훅이 좀 이렇게 나는데 그 훅 나는 걸 내가 아까 이제 방향을 좀 보고 이제 그때 그때 컨트롤 해요.
아, 네네. 아, 아이언이든 웨지든 드라이버든 근본 원리는 같은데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이 웨지 숏아이언으로 갈수록 이 손에 쓰여지는 비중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몸, 그러니까 오른 어깨를 내리셔도 되고 뭐 골반을 돌리셔도 되고 방법으로든 손의 쓰임을 줄게 어깨나 이 골반을 쓰셔야 돼요. 네. 근데 다만 우리가 웨지를 쓰는 환경이 아주 평지로 만들어 놓진 않습니다.
예, 예.
하여튼 그린 주변에 가면 뭔가 undulation을 만들어 놓는다고 봤을 때 특히 웨지는 이제 골반의 리드보다는 이 오른 어깨 리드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음,
그래야 훅이 덜 납니다. 음, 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스윙 플레인인데, 이 웨지로 갈수록 오른쪽에서 이 스윙 플레인을 이제 유지를 해 주셔야 되고, 이 팔로우 스루 외에는 완전히 생략을 해 주는 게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 비율이 일 대 일로 맞으면 좋겠고요. 거꾸로 드라이버로 가면 백스윙은 작아지는데 팔로우 스루가 커지셔야 돼요. 이렇게. 스윙 플레인에서도 차이가 나고, 자, 그래서 이거를 훅이 안 걸리게 하려면 들었다가 오른 어깨를 최대한 내려서 손의 쓰임을 최대한 줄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약간의 드로우만 나오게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내가 <laughs> 유튜브 보는 거하고 똑같은 그대로 나오지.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백, takeaway 백 비슷한데 다운스윙 과정에서 이 손을 내리게 되면 로테이션이 일어나게 되니까 이 로테이션이 적게 일어나려면 그대로 오른 어깨를 내리셔서 쳐주시면은 팔로우 스루도 작아지고, 음, 아울러서 이 로테이션의 양도 줄어들기 때문에 약간의 드로우성 구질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만약에 드라이버로 가게 된다면 백스윙은 줄어들게 되고 다운스윙을 손으로 크게 로테이션을 감아서 크게 돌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이제 드라이버는 좀 더 큰 드로우가 납니다. 네, 그거 한번 연습해 보시겠습니까, 그러면? 네.
내가 드라이브 이거를 가만히 쓰 이야기.
네.
그래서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를 못 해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래서 거기서 거리에 손실이 나지 않는구나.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웃고자 하면서 딱 이러고만 버려요.
저 이제 회원님께서는 이제 그동안에 왜, 어, 드라이버는 그냥 스트레이트성이 나고 아이언으로 올수록 훅이 나냐면 정말 웨지 아이언 드라이버를 똑같은 방법으로 쳐온 거예요. 이게 근본적인 원리는 같지만 이 좀 더 세목의 항목에서 조금 다른 느낌으로 쳐야 된다는 게 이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나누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내가, 내가 딱 이렇게 하면서 딱 치면서 해야 되는데 이러고 치고 말아보니까 항상 그걸 이해다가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웨지는 우리가 이제 어깨 스윙 위주로 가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아이언도 역시 어깨 스윙 위주로 가는데, 예, 드라이버는 어깨 스윙에 조금 더 arm rotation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는 걸로, 네, 요렇게. 네.
이거 이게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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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했으면은 그 임팩트 하는 순간 이게 파워 실리는데 이렇게 되고.
네. 그럼 웨지를 몇 개 한번 쳐보시겠습니까?
예.
예. 예, 조금 완화가 됐는데, 조금 더 lightly한 드로우로 좀 안정적으로 웨지를 치려면 좀 더 체중을 왼쪽에 확실하게 실어두는데 이백 퍼센트를 실는다 이런 느낌까지 드셔야 되세요. 네, 이 상태에서. 예, 쳐보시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계속해서 백스윙, 다운스윙 내내 실려 있어야 됩니다. 예. 자, 이제 오른쪽 출발을 하고 있죠. 오히려 웨지는 이렇게 약간 페이드성, 밀리는 푸시성 페이드가 훨씬 좋습니다. 훅보다는.
아, 페이드성이
예, 예. 왜냐하면 그린을 그냥 굴러가 버려요. 훅성을 치면.
많이 너희 많이 생기죠.
예, 런이 많아, 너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이 캐리 공략이 안 되거든요. 예.
지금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이, 이 정도 헤드를 닫고 치거든요.
네.
더 열어야 될까요?
네, 그 헤드를 열고 치는 거는 임시방편인데 웨지도 어차피 약 한 이, 삼 도 정도는 여는 게 좋습니다.
제가 내가 이렇게 치거든요.
예. 하지만 이제 근본적인 구조는 우리가 이렇게 체중을 이백 퍼센트를 실어 놓고 다운스윙 할 때 구조적으로 손은 가만히 있고 어깨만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급격한 클럽 페이스의 변화가 줄어들게끔. 예. 자, 백스윙에서 오른 어깨만 내려오고. 예. 손을 로테이션을 하지 마시고 오른 어깨만 내려오세요. 이렇게. 예. 손은 가만히 계세요. 자, 백스윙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가만히 있으시고 어깨만 내리세요. 이렇게. 자, 한 세트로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 헤드가 이렇게 급격하게 닫혀 들어가지 못하겠죠. 네, 이렇게. 예. 계속해서 열려 있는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게. 예. 예. 백스윙하고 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 어깨만 들어가고. 어, 좋습니다. 이렇게. 약간 밀리는 듯한 볼이 나오는 것이 웨지에서는 좋습니다. 물론 드라이버에서는 이게 안 좋은 거죠. 네. 네. 어, 좋습니다. 네. 백스윙 하셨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가만히 있으시고 오른 어깨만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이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급격하게 변화를 하지 않고 일정하게 열려서 계속 가죠. 네. 그 느낌을 가지셔야 됩니다. 웨지는. 예, 특히 어깨 스윙에서 웨지가 중요합니다. 아이언하고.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만 좀 더 확실하게 뭔가 효과가 있으려면 어깨만 이렇게 밀고 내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네. 예, 그래야 열려 맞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팔십 미터를 넘어가는 거는 무조건 서요. 그게 드로우든 페이드든 서는데 보통 칠십 미터 이내에서는 반드시 페이드로 쳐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요런 볼 좋습니다. 아주. 네.
여지껏 나는 이 다 손으로 치는.
예, 손으로 치니까 훅이 걸리는 겁니다. 네, 어깨로만. 오른 어깨로. 네, 손은 가만히 있고. 어, 좋습니다. 네. 자, 요 비율이, 어깨를 쓰는 비율이 아이언으로 가면 어깨와 손이 같이 쓰여지게 되고요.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어깨가 쓰여지는 게 사실이지만 헤드가 빨리 튕겨서 나가서 로테이션이 일어나야 됩니다. 거꾸로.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예. 자, 왼쪽에 체중 실어 두시고 그래서 백스윙 들어가는데 다운스윙에서 핵심 포인트입니다. 손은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시고 오른 어깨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나중에 얘가 헤드가 알아서 딸려 내려오게 이게. 네, 요렇게 열려서. 예. 그렇죠. 그렇게 열려 들어가게.
네. 예, 좋습니다. 이렇게. 오히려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약간 페이드성 구질이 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자, 왼쪽 어깨 들어가면서 백스윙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운스윙 할 때 이 오른 어깨하고 손가락을 같이 쓰세요. 이렇게 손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고, 아까 웨지하고는 다르죠? 이렇게. 자,
다 필 다음에 이렇게 감겨.
네, 여기에서 웨지는 요 정도 하고 구 번 아이언이나 피칭 한번 잡아보시겠습니까?
이거 피치인데.
예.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어, 이 페이드성 구질을 슬슬 드로우성 구질로 이제 바꿔볼게요. 왜냐면 미들 아이언급으로 갈수록 드로우성 구질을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